궁금하지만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주식 이야기 파이브스타가 속 시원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말 좀 한다는 주식 고수 삼 인방, 우리는
주식
티엠아이입니다.
네, 지금부터 이유 있는 too much talk 셋이서 알아두면 돈 되는 주식 정보 제대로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혹시 세계 삼 대 눈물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글쎄요.
네, 이 참 요새 저도 이거 듣고 굉장히 웃었는데 참 아마존의 눈물, 남극의 눈물, 그리고 바로 삼성전자 주주의 눈물이라고 합니다. 종목 게시판에 올라온 그야말로 저 웃픈 농담인데 삼성전자 주가가 맥을 못 추면서 투자자들의 속을 까맣게 태웠죠. 올해 주변에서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 삼성전자 왜 안 오르냐, 언제 오르냐, 뭐 이건데요. 두 분도 자주 듣죠.
뭐 많이 들었었는데 최근엔 많이 체념하셨는지 또 질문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또 질문들이 없으니까 또, 어, 주가가 최근 들어서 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삼성전자가 팔만 전자를 다시 회복을 하면서 과연 주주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을지 여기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먼저 오늘 주제부터 확인하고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삼성전자 투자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는 물론 그룹주 전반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삼성전자 주가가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는 가운데 다른 계열사들은 꾸준히 상승하면서 몸집, 몸집을 키워왔습니다. 아, 그 가운데 삼성 엔지니어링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는데 먼저 삼성 엔지니어링의 상승 비결은 뭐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실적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칠십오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는데요. 각각 일조 칠천억 그리고 천오백억 정도를 기록을 하면서 시장 추정치를 크게 상회를 했습니다. 일 분기에 지연됐던 화공 프로젝트 정산이 이 분기에 발생을 하면서 약 삼백억 정도의 이익에 기여를 했고요. 화공 부문의 총 영업 마진 역시 십 퍼센트대로 양호한 수치를 기록하면서 전사의 이익을 좀 주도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삼성 엔지니어링뿐만 아니라 주요 계열사들이 이 분기 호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증권가에서도 여기에 화답하듯이 목표 주가를 잇따라서 높이거나 비중 확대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데 에, 어떤가요?
네, 저 삼성그룹주 전체적으로 이 분기 영업이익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 뭐 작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에 따라 증권사들이 목표 주가를 상향을 하고 있고요. 이런 어떤 영업이익 호실적은 삼 분기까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삼성그룹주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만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목표 주가 상승 혜택을 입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실적을 보면은 답답한 주가 흐름이 선뜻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일단 어, 그런 것 같은데요. 올 이 분기 반도체 매출만 해도 인텔을 넘어서면서 삼 년 만에 반도체 세계 일 위를 탈-, 탈환하는 등 실적적인 면에서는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개인 투자자의 비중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개인 투자자가 너무 많이 올라탔기 때문에 그 무게감이 오히려 더 무거워져서 어, 특별한 수급 조치 없이 이런 종목은 메이저 수급이 유입이 돼줘야 어, 상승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좀 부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결정적으로 신사업에 투자한다거나 본격적인 뭐 투자 행보를 보이기 위해서는 의사결정권자가 있어야 되는데 리더의 부재도 지금 한몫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주 이재용 삼성 부회장의 가석방 여부에 대해서 세간의 관심이 쏠렸는데요. 과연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거든요.
뭐 지난 삼성전자 주가를 보게 되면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이 됐을 때도 사실 주가에 영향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가석방이 된다고 해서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기는 어렵고요. 단지 심리적 영향으로 단기 반등 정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관련해서 최대 수혜주는 뭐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일단 새롭게 투자하는 신사업들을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삼성전자에서 새롭게 투자를 생각하는 분야들, 특히 최근에 어, 메타버스라는 단어가 굉장히 증시에서 뜨거운 핫한 키워드인데요. 삼성전자가 메타버스 얼라이언스에 합류를 하면서 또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에이알 기기와 브이알 기기 모두 제작을 한 기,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진엑스텍과 코세스 같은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또 부각이 되기도 했는데요. 이외에 디지털 화폐 등등의 새롭게 형성되는 이 산업들의 어, 투자 의견을 내면서 어, 테마주들을 새롭게 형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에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장기간의 횡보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에 무한한 신뢰를 보내고 있는데 그동안 희망 고문에 시달렸던 투자자들이 이제는 웃을 수 있을까요? 파이브스타의 삼성전자 투, 투자 의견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주시죠. 하나, 둘, 셋. 네, 모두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해 주, 제시했는데 사실 저는 trading buy 전략이 좀 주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팔월 초에 외국인들이 대거 순매수하면서 팔만 원대를 회복을 했지만은 아, 추세적으로 매수세를 이어나간다거나 또는 상승이 지속되기를 바라기는 좀 쉽지 않다고 보고요. 구만 원까지 올라도 수익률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일정 비율 상승 시에는 매도, 또 일정 비율 하락 시에는 매수, 이것을 좀 반복한 매매가 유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근 대표도 전해주시죠.
네, 저도 같은 생각인데 일단 뭐 매수 의견이라 해서 당장 매수하라는 게 아니고 이십 일 이평선 이하로 밀릴 때 매수를 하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반도체 업황으로 보더라도 삼 분기 반도체 업황이 나쁘지 않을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삼 분기 삼성전자 실적도 양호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십 일 이평선 이하 조정이 나오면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삼성그룹에는 맏형인 삼성전자와 함께 잘 나가는 동생들이 많죠. 삼성그룹주 내에서 찐 효자 종목 뭐가 있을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전부 다르죠. 먼저 저는 삼성전기인데요. 자율주행, 자율주행 자동차와 전기차 수요 확대로 엠엘씨씨 시장이 계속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요. 어, 에프씨비제이 기판 가격 급등으로 인해서 기판 사업부 실적도 하반기에 상당히 양호할 것으로 예상이 됨에 따라서 올해 매출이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 증가한 구조 육천오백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육십팔 퍼센트 증가한 일조 삼천구백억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칠월 이후에 외국인들과 기관 매수세로 돌아서고 있어서 삼성그룹주 중에서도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분도 전해주시죠.
네, 뭐 저는 삼성생명입니다. 삼성생명은 삼성그룹주 중에 가장 저평가가 돼 있고요. 그리고 하반기에 우리나라가 금리 인상 모멘텀이 있죠. 뭐 금리 인상의 가장 수혜주가 보험주죠. 그래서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에 따른 수혜로 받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평가 메리트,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 메리트까지 본다면 현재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어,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꼽아봤는데요. 이 차 전지에 대한 성장 기대감은 여전히 큰 상황이고요. 특히, 어, 합작사인 에코프로 이엠을 통해서 양극재 내재화를 통해서 기술력을 어느 정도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 이 차 전지주들의 모습을 보면 최근 들어서 이제 다시 한번 상승 가도를 달리면서 전고점 돌파하려는 음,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전고 돌파가 이루어진다면 새롭게 신고가를 작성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파이브스타의 의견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방송 외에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쉽고 편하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죠.
예, 카카오톡 채널에서 파이브스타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간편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식에 대한 모든 궁금증 파이브스타 무료 톡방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 안내 도와드리고요. SBS 유튜브 SBS Biz 증권에서 필살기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모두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 바라고요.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내일 더
부자
부자
부자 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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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an, oh man, oh man, oh man.